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이번 시간에는 이제 연애에 관련된 질문 하나 제가 들고 왔는데요.
네. 네.
이제 손님들이 이제 여기 점집에 많이 찾아오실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대부분이 문제가 있으니까 찾아가 오는 거잖아요. 뭐 고충이 있고 내가 연애가 되게 잘 되고 뭐 일이 다 잘 풀리는데 이런 데 찾아와서 하소연하진 않잖아요.
그럼요.
그럼 이제 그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문제를 들고 오신 그 손님분의 상대방이 이제 나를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다. 아니면 이 사람이 나를 만나는 게 진심이다.
음,
이런 것도 알 수 있나요?
그럼요. 저희는 다 보이죠.
아, 그러면은 그, 그 손님분들한테 어떻게 뭐 비방이나 이런 처방을 내려주시나요? 선생님께서.
저는 좀 되게 독설적이에요. 말을 돌려서 <laughs> 못하는 스타일이라, 어, 전 대놓고 그냥 다 얘기를 해줘요. 그리고 아무리 인연을 계속 맺고 싶다고 한들 저는 한 번 끊어진 연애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음, 예전에 저희 신도 손님들 중에 한 분이 어, 우연찮게 다른 분을 따라서 저희 집에 왔어요. 근데 점을 이렇게 봐달라고 해서 봤는데 남자친구라고 해서 같이 사주를 넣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남자분 거 여자분 거 이렇게 보고 하는데 방울부채를 들고 딱 하는 나오는 말이 남자가 이제 여자가 있다, 바람을 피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. 근데 그 친구들이 한 삼 년 정도 만나고 있는 사이였는데 여자 쪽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절대 그럴 일이 없다. 이 친구가 저한테 정말 잘하고 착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그럼 뭐 하는데 남자, 여자가 있다. 남자 쪽에는 조만간 너한테 걸릴 거야. 이렇게 얘기를 해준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이 친구가 처음에 제 말을 안 믿었죠. 당연히 믿고 싶지도 않고. 근데 한 이 주 정도 뒤, 뒤에 저한테 전화가 따로 왔어요. 그 현장을 목격을 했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헤어져라. 내 말이 맞지 않냐. 그랬더니 펑펑 울면서 한 시간을 저랑 통화를 했거든요. 또 지역이 좀 먼 친구여갖고 그런 적도 있었고, 저는 아무리 인연을 붙이고 싶다고 해서 그 사람이 진심으로 만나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정도는 봐요. 그리고 이 사람이 만약에 이 사람 외에 다른 이가 있다 그러면 저는 대놓고 얘기를 해요. 근데 그게 맞아떨어졌을 때는 저는 무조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쨌거나 끊어진 인연은 이 사람을 두고 다른 사람을 마음에 뒀든 바람을 폈던 해도 어차피 그건 연은 저는 끊어졌다고 생각을 해요. 좀 그렇게 해서 어, 저는 다시 합치는 인연굿이라든가 합의굿을 웬만하면 해주지는 않아요. 부적도 그렇고. 근데 이제 어, 괜찮은 커플이다. 서로 간에 진심인 커플인데 더 헤어지기 싫어서 합의를 붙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있어요. 또 이제 그런 분들은 제가 이제 부적을 내려드리거나 또 일을 해서 조상 간의 합의까지 해서 결혼까지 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드리곤 있어요.
근데 그 커플 뭐 연애를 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그렇진 않겠지만 이제 잠깐의 실수로 이제 뭐 한눈을 팔 수도 있잖아요.
그쵸? 음, 네.
근데 그런 경우에도 이제 선생님께서는 그냥 헤어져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나요?
저는 되게 좀 독설적이라서 어쨌거나 내 사람을 두고 잠시라도 실수라도 한눈을 팔았다는 건, 어, 마음이 백 퍼센트 진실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단 일 퍼센트라도 이 사람에 대해서, 음, 다 진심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그러면 남자든 여자든 서로 간에 상처가 생기고 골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좀 말리는 편이에요. 되게 좀 못됐죠? <laughs>
아니 근데 그 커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그 그러면 같이 오는 경우도 많잖아요. 궁합으로 이렇게 같이 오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이제 뭐 따로따로 오시는 분들 있을 텐데 이제 궁합 같은 거를 거의 커플분들 올 때는 거의 궁합을 보시잖아요.
그쵸. 그쵸.
근데 그 궁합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잘 안 맞는 타입이다.
네.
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죠, 선생님?
그것도 대놓고 말해요. 저는. 둘 사주를, 남자와 여자의 사주를 보고서 어느 쪽이 기가 세고 서로 간에 잘 맞는다고 해도 트러블이 많고 티각이 많으면 저는 대놓고 얘기를 해줘요. 너네는 이래 이래서 안 맞아. 안 맞는다. 대신에 너네가 계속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하고 싶으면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율을 할 수 있는, 좀 티각이 덜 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이제 설명을 좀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. 근데 다 좀 반반인 것 같아요. 그런 친구들을 보면 너무 심각하게 좀 아닌 친구들은 제가 따로 연락을 해줘요. 아까는 말은 못했지만 이런 이런 상황이다. 근데 너도 마음이 좀 떠 있는 게 보이고 하니까 차차 정리를 하는 게 좋지 않냐. 뭐 그런 식으로 좀 돌려서 그런 부분은 좀 얘기를 해주죠.
아, 그럼 일반인들이 이렇게 그 자기들끼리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조금 없단 얘기네요.
음, 인연법에 대해서는 좀 그렇다고 봐요, 저는. 저희도 이렇게 신령님을 모시고 있지만 저희 인연은 또 저희가 또 못 보듯이, 음, 모든 사이의 인연법은 다 있다고는 한, 한다고 하지만은 그래도 좀 일반인 분들께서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근데 사실상 있으면 저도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. 편하게. 뭐 어쨌거나 부적을 쓰든 일을 하든 해도 돈이 들어가는 상황이니까. 또 젊은 친구들한테 또 그렇게 받아내는 것도 솔직히 저는 마음이 좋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좀 있으면 알려주고는 싶은데 사실상 제가 볼 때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어떻게든 어거지로 둘이 연을 가지고 가지 않는 이상은 음, 따로 합의를 붙일 수 있는, 일반인에서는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
아, 오늘은 이렇게 연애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<laughs> 이렇게 여쭤보러 찾아왔는데요.
<laughs> 네.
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사실 연애라는 게 좀 그래요. 서로의 감정으로 잘 맞춰지지도 않은 상태에서 끌리는 호감으로 시작되는 게 연애고 인연법이에요. 근데 너무 이제 그런 걸로 너무 크게 중심을 둬서 일상생활까지 이제 안 좋게 피해를 입는다던가 그런 분들은 조금 고려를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 천화신궁의 문보살이었습니다.